스탠바이미 뒷면 스탠드에 설치 가이드를 부착합니다. 가이드 뒷면에 스티커 테이프를 떼어낸 후 스탠드에 맞춰 부착하면 설치 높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Cradle은 보호 테이프가 있는 면이 윗면입니다. Cradle을 열어 스탠드를 감싸듯이 잠궈주세요. Cradle을 스탠드에 고정하기 위해 cradle 고정고리를 cradle의 나사 구멍에 화살표 방향으로 넣습니다. Cradle 고정고리를 닫으면 cradle이 단단히 고정됩니다. Cradle 위에 보호 테이프를 떼고 나사 구멍에 맞춰 스피커를 올려줍니다. Cradle 밑에 나사를 돌려 스피커를 단단히 고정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 홀더를 스탠드 상단에 부착합니다. 스피커 뒷면 덮개를 열어 USB 케이블 C타입을 연결합니다. 케이블선은 케이블 홀더에 꽂고 USB 케이블 반대편을 스탠바이미에 연결합니다. LG 스탠바이미의 전원을 켜세요. 스피커의 전원을 켜세요. 스탠바이미 화면에서 스피커를 인식하면 자동으로 블루투스가 연결됩니다. 스피커와 스탠바이미가 블루투스에 연결되면 연결음과 함께 스탠바이미 화면에서 스피커 위젯 화면이 활성화됩니다. 위젯 화면에서는 스피커 연결 상태와 배터리 잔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LG 스탠바이미와 스피커가 블루투스로 연결되면 위젯 화면에 Wow 오케스트라가 표시되고 Wow 오케스트라로 소리가 출력됩니다. Wow 오케스트라는 내부 스피커와 무선 스피커가 동시에 출력되는 모드입니다. Wow 오케스트라를 끄고 싶으면 스탠바이미 화면에 위젯을 클릭해서 소리 듣기에 들어가면 내부 스피커로 듣기, 무선 스피커로 듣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탠바이미 리모컨으로 스피커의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소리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LG 스탠바이미와 연결하여 사용할 경우 7가지 이퀄라이저 효과를 제공합니다. 메뉴에서 두 번째 음향 모드로 들어가면 인공지능 사운드, 기본 음향, 영화 맞춤, 클리어 보이스, 스포츠 맞춤, 음악 맞춤, 게임 맞춤 등의 이퀄라이저 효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 한 번으로 스피커 배터리 소진 전까지 유지됩니다. 스피커 배터리가 소진되면 블루투스 재연결이 필요합니다.